아, 그렇지!
결국 사람도 하늘이 돕는 법입니다.
<laughs> 야, 나 잠깐 이거 약간 그거 같아. 잘 때, 아, 아까 전에 내가 8시 40분쯤에 도네이션 1,000원 했었던 거, 그거 애들 키키키 존나 많이 쳤는데, 아, 오늘 개쩔었다. 약간 그 느낌 같은데. 따라서 지금 유행하는 5공들의 모든 버전은 내가 없었으면 나오지도 않았을 거라 이 말이야. 이게 너무 개 명언이야. 개멋있어. 요분 한번 볼게요. 5공드루는 좀 궁금하긴 하네. 왜냐면 드루 할 때마다 5공드루 좀 해주세요 이런 사람들 좀 많은데 내가 이거를 제대로 본 적이 없거든? 5공드루의 아버지, 내가 따효니보다 원조다. 이분 한번 볼게요. 흑마법사고요. 상대방은 최다니엘씨, 여기는 근라임씨. 둘 다 이제 드라마 관련. 오, 사도 바로 집는 클라스.
숲이 맞서 싸운다.
와, 육성도 뽑았네? 어, 이거 레알 좋은 핸드 아니야? 되게 좋은 핸드 같은데? 급속 뜨면은 뭐 말할 것도 없고 급속 안 떠도 풀어나갈 만한 핸드 같은데? 안 때려요. 힐 위니도 생각해서 안 때렸습니다. 이런 약간 나노 컨트롤? 이런 것도 이제 꽤 볼만하고요. 자, 때리는데 이유가 있고 안 때리는데 이유가 있었죠. 지금까지 100점. 왜냐면 모든 플레이어 이유가 있었기 때문에.
아직 저를 기억하시는 분들이 많군요. 나가는 대로 룩삼님 찾아뵙겠습니다.
아, 군대에 있으신가봐요. 아, 1,000원 후원 감사합니다. 왜요, 왜요? 내가 모르는 목소리인데 왜? 난 모르겠어요, 무슨 말 하는지.
놀랍군요.
<laughs> 아, 내 생일도 축하해 준 적이 있는 분이셔? 어, 그러면 뭐 기억날 것 같기도 하고, 영상돈에서 봤던 것 같기도 하고. <laughs> 정확히는 뭐 잘 모르겠다.
상대방은 커늑인 것 같아요. 커늑. 큐브도 아닌 것 같은데? 바운스 나오고 그냥 13 찍고 막 이런 거 보니까? 근데 마나리의 에고는 쓴단 말이에요, 커늑도? 아, 진짜 진짜 막는 덱이네, 약간. 네, 13 이거 바운스로 나온 거예요.
쌈님 덱 9개 준비했는데 넘어가니 서운하네요.
아, 덱 9개 준비했다고요? 근데 댓글이 워낙 많아서 위에만 쫙 훑으면 이제 밑에도 하나도 못 보니까 이해 좀 해주세요.
그래,
커늑 맞죠, 커늑?
그들도 날 섬기겠지.
아, 오, 핸드가 지금 되게 잘 풀렸거든요? 다음 턴에 이거 쓰고 싶어. 이거를 이제 퀘스트를 깨고 쓰고 싶은 건데 되게 애매하긴 해요. 지금 고민 충분히 할만해. 뭔가 다 이게 안 어울려 지금. 퀘스트가 안 깨졌기 때문에.
그래.
깰 방법이 없어서 이걸로 뽑나요? 7, 14 개근본.
시간이 부족.
딱 이렇게 급속도 안 태우고 아예 천천히 갈 생각인가봐요. 나는 급속 태우는 것도 괜찮았을 것 같은데. 그러면 조금 더 핸드가 좀 여유 있었을 것 같은데.
어머, 너 내 거 할래?
자연화 탔고요. 도발 하나 세워졌어요.
한 모금만 마셔.
헐!
그러고 보니
넌 내.
헐!
전 대통령 출신이신.
오졌다.
아다.
와, 개오졌다. 아, 근데 육성 또 있긴 해. 와, 이거 육성 없었으면 진짜 큰일 날 뻔했다. 급해야지 이거. 아니면은 죽이고 마녀의 시간? 근데 이거 마녀의 시간을 어떻게 쓰는지 몰라서 큐브랑 같이 써서 이걸로 뭐 죽이는 건가? 근데 여러분이 한번 최다니엘 씨라고 생각해보세요.
이렇게 하면?
동전을 써서 지희를 내서 떨궈놨는데 지만 떨궈지고 동전이 없어진 다음에 상대방은 다 10만화예요. 생각해보니까 존나 어이가 없네? 얘는 동전도 없어졌어. <laughs> 할 게 없어. 4만화밖에 없어. 탭하니까. 얘는 10만화인데 이제? 아니 지희로 못 막는데? 그러면 지희를 쓰려면은 드루이드가 육성 급속을 다 쓴 다음에 써야 된다는 거야 그럼? 너무 말이 안 되는데? 너무 쓰기 어려운데 그럼?
자, 퀘스트는 깼어요. 이제 시작. 드루이드는 얘 내서 덱에 있는 거 빵꾸 된 다음에 역병부터 이제 시작하는 건데, 커늑인데 악마학 프로젝트를 커늑은 쓴단 말이에요. 짜크은 잘 안 쓰지만 여기서 악마학 프로젝트에서 이거 변해버리면 legend of 신레전드.
간절히 바라면 천사 아님도 하늘이 돕는 법입니다.
아, 그렇지! <laughs> 진짜 수고했어. 진짜 수고했어. 와, 진짜 소름 돋는다. 내가 방풀이라고 할 때는 이 새끼 방무새라고 하면서 지가 방송 나오니까 이걸 방풀이라고 해? 응, 악몽의 융합체. 수고했어. 아, 주문석 달달하다. 아, 그렇지? 아, 그렇지? 아, 그렇지? 악몽의 융합체. 이 하수인은 악마이자 멀록입니다. <laughs> 달달했다 진짜. 이거는 이 세계에서 진짜 오졌다 그냥. 그렇지, 1, 2단 좋아요. 이제 10만화. 지금 드루이드가 악마학 프로젝트한테 뭐라고 할 게 아니에요. 예? 너무 신난 거 아니냐고요? 아, 근라임님한테 감정은 없어요. 드루를 하셨기 때문이에요. 님이 잘못한 거죠? 상대방은 진짜 2마나의 악마학 프로젝트를 쓴 거밖에 없어요. 2분의 1 확률로 없앴고요. 근데 드루이드는 지 맞은 다음에 개 쌉싸기를 쳤죠? 지는 거 당연한 거예요. 흑마가 당연히 이겨야 할 것입니다. 지면은 말도 안 돼요. 흑마 이겨라. 드루이드 망해라! 휘두를 안 치고 자연화 칠라 그러나? 자연화 영능으로 갈라 그러나?
시간이 부족해.
꾸우면 패 깨면서 바르나부스 내라 이말이야.
휘두를 그러니까 구뎀으로 쓰겠다는 거죠. 구뎀. 본체 구뎀으로 쓰겠다 이건.
님 드루이드 왜 이리 싫어함.
드루이드요? 솔직히 말해서 드루이드 세서 싫은 게 아니라요. 그냥 플레이하는 그 마인드 자체가 쓰레기 같아서 싫어요. 급속, 육성, 방어 돌리고 역병으로 버티다가 한다는 게 그냥 띠꺼워.
요거는 좀 짜증나겠는걸? <laughs> 요거는 좀 짜증나겠다. 아니야, 이것도 막을 수 있어. 커늑이면 이거 막을 수 있어. 티란투스도. 왠지 알아요? 황천을 2장 쓰기 때문이에요. 커늑은. 얘가 좀 무서운데, 왜냐면 영착이 안 되니까 얘한테는. 근데 이거 내면 또 영착 쓰고 쫄쫄쫄쫄쫄 빨아먹겠죠? 이거 내는 게 낫지 않나? 왜 이거 냈지? 이거 영착인데? 아니면 주문석 강화된 거 맞으면 더 짱나겠다. 와, 이거 주문석 7대 맞으면 진짜 무슨 기분 들까? 진짜 무서워.
연산
아! 아, 뭐해! 아, 뭐해! 누가 티란투스 드루이드 야수덱에다가 황천을 써! 티란투스가 안 나왔는데! 안 떠보면 나도 알겠다.
피와 어둠으로 맺은 계약이로
죽기 있었으면은 뭐 괜찮은 것 같아. <laughs> 1, 2단 나이스. 1, 2단 나이스. 아, 뭐 죽기 있으면 괜찮지. 취소. 죽기 있으면은 뭐 나쁘진 않아요. 어차피 죽기 쓴 다음에는 황천 안 쓸 거라고 생각해서 그런 거겠죠?
그래, 이러면 어떨까?
불단이 죽기 최강인가요?
죽기 중에 네, 흑마가 제일 좋은 것 같은데요, 저는? 죽기 중에서는 흑마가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왜 렉사르보다 좋지 않아? 흑마 죽기가? 아, 근데 솔직히 죽기 value만 따지면 법사가 제일 좋죠. 솔직히 말하면 법사가 제일 좋아. 왜냐면 법사는 죽기 하나 보고 덱을 짜거든요. 죽기 변하면 어차피 내가 이기니까 불기둥 2개 막 용분 이렇게 넣잖아 걔네가.
얼어붙은 땅의 천사들이여, 일어나라.
양꾼은 약간 그거야, B플랜. 야, 나 초반 강력하게 하다가 아, 막혔네? 에이, 죽기로 가자. 약간 이런 느낌이고, 법사는 그거 하나만 바라보는 느낌? 그게 차이점. <laughs> 두 장 남았는데? 아, 새끼 무새가족 공포뿐. 트리케라톱스.
삶은
익슬리드 그냥 냈어. 개쪽팔려.
후회는 영원하다.
솔직히 죽기 가로쉬 빼고 다 좋지 않나요?
죽기요? 죽기는 다 좋지. 아, 모독인가? 뭐야? 왜 이렇게 애매하게 쳤지? 아, 지불.
이방 좋네. 자동차 갤러리보다 소화 잘되는 곳 간만이다.
자, 오공드루의 창시자이자 오공드루 특허를 안 내서 가장 손해본 근라임씨 탈락입니다. 오공드루는 따효니 것이고요. 수고하셨습니다. 당신은 원조집이 아니었습니다. 이분이었거든요. 오공드루의 아버지. 그냥 티란투스로 뱃살 두들겨버림. 와, 이거 보면은 뭐 개잘해 보여 그냥. 내가 하는 거 방금 봤는데 말이야.
사냥을 시작하.
뭐야, 자진납세자 뭐야. 아, 고맙습니다. 자진납세자 좋았네. 자, 혼기사. 1턴 동안 은신 없습니다. 그 주문과 비용과 능력치 같은 호랑이 소환합니다.
진실은 죽음 안에
vs 아마도 알량? 아닐까 싶네요. <laughs> 아마도 알량? 신카드를 채용을 하지 않은 알량이면
임무를
굉장히 셀 거예요. 진짜 굉장히 셀 거야. 신카드가 없다면. 어우, 지능검 깨야죠. 안 깨나요? 아, 안 깨고 추적 맞으면 이거. 어? 못 뽑았는데? 이러면 광평 있으니까 광평 때 뽀개면 되겠다. 시르벨라? <laughs> 근데 혼을 지금 내잖아요? 그러면 5턴이 없다? 6마나야? <laughs> 이것이 어떡해? <laughs> 이렇게 굳었어 이거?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아, 이거 지능검을 1 찍어요. 아, 개꾸졌어. 아, 개꾸졌잖아요. 아, 안 깼어. 아, 망했어.
자, 지능검까지 소모. 그래도 호랑이의 혼으로. 아, 알량 너무 강하다. 알량은 좀 사기지. 신카드가 없잖아. 이렇게 호랑이가 나오는 덱. 하지만 <laughs> 아, 진짜 거짓말 안 하고 <laughs> 1마나에 진짜 아무것도 안 하고 잡히네. 어, 또? 호랑이? 거폭 안 죽었는데? 호랑이를 죽일 수 없기 때문에 미리 하고, 거폭을 또 안 잡아요. 아예 1, 2짜리가 있을 때 잡는 게 나을 수도 있어요, 오히려.
내 야수는 어디 있지?
와, 진짜 세다.
빛에 신념을 바쳐.
아, 알량 진짜 세다. 시간을 안 준다, 시간을. 와, 신카드는 단 한 장. 딱 운디 수타 정도. 그리고 왕크루스 나와서 돌진. 끝. 운다, 운다. 그리고 제가 오늘 관전하면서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 확장팩 나온 김에 이제 다시 시작하거나 하는 소현질러 있죠. 지금 덱 만들지 마세요. 지금 덱들 좀 구진 것 같아요. 기존 덱이랑 파워 차이가 너무 많이 나요, 지금은.
Flowers, flowers to me, flowers today, flowers today. Instead of sending flowers, come back to me and hold me in your arms again. Flowers, flowers to me, flowers today, flowers today. Instead of sending flowers, come back to me and hold me in your arms.